생방송 중계하고 있고 전 세계가 다 보고 있어요. 아, 그리고 나한테도 이렇게 말, 아, 전광훈 저 새끼가 애국파로만 잠주하더니 설교도 잘하네. 나는 원래 설교를 잘하는 사람이에요. 원래 내가요 설교하고 싶어서 입이 까질까질까질 해가지고 지금 못하는데 좋아요.
삼 박 사 일 우리가 여기서 어, 청와대 분수대 앞에서 도로를 전체 차지하고 이렇게 지금 철야하실 분들 이렇게 비닐을 깔고 이렇게 다, 어, 자리 차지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기도의 시범을 이 시간에 한번 보이겠어요? 두 손 높이 드시고, 자, 조남현 목사님 나올 때까지 주여 삼창으로 기도하는데 한두 마디 기도하다가 또 주여 주여 하다가 눈 뜨고 집에 갔나?
지금 아직도 목사님 지금 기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집에 갔냐? 이러면 안 돼. 아주 인내심을 가지고 한번 부르짖어 보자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어요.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오 삼천지하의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세요. 아버지, 아버지여, 나라가 망하게 돼서 왔습니다. 국가가 망하게 돼서 왔습니다. 아버지, 한 번만 하나님의 뜻을 돌이켜 주시옵기 바라고 원합니다. 성령이여, 오 주 예수여 아버지, 더 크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여, 주여. 여러분도 큰 소리로 주님을 세 번 부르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오늘 저들의 기도가 아버지 하나님의 야곱 강가로터의 야곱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우리가 이 소리를 할 수가 없나이다. 저들의 울부짖음을 들으시옵소서. 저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아버지 문재인이 벌벌 떠는 밤이 되게 하시오. 주시옵소서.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백성들을 오늘 여호와의 군대로 성령의 군대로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여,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응답 주심을 감사합니다. 감사기도하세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응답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겼습니다. 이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승리했습니다. 공산주의는 무너졌습니다. 마귀 권세는 무너졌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영광 받아주시고 하나님 능력이 저들에게 임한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이기게 하심을 믿습니다. 끝까지 나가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싸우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나가기를 원합니다. 뱀에게 노래하고 증거하니래도 믿음만을 가지고 나가기 원합니다. 믿음만을 가지고 나가기 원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믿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믿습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승리의 영광의 박수를 하나님께 올립니다. 하나님께 올립니다. 이겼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정말 대한민국 최고 뜨거운 기도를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아, 잠시 편한 자세에서 애국지살팀 마지막 공지, 오늘의 사실상의 일정은요, 아, 갈무리가 됐습니다. 대표회장님의 말씀, 그리고 조나단 목사님의 이제, 예, 통성기도까지 있었는데, 아, 지금 예, 불가피하게 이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이 연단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지금 상당 부분 기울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 수리팀에서 아, 급기야 이 시간 이후로 이것을 신속하게 지금 수리하려고 하고요.
아, 지금 이 방송을 보는 각 곳에 있는 애국순찰팀은 이 시각 이후로 비상근무를 합니다. 비상근무를 하는데, 아, 애국시민들이 과거에 지난 대집회 때도 우리가 많이 해봐서 잘 할 거예요. 다만 아, 우리 시민들이 참여해 주신 분들이 철저히 순찰팀의 그 지시에 꼭 따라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한눈 파는 사이에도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음모와 획책이 지난날에 보면 있었어요. 저희 애국순찰팀은 십여 명에서 삼백 명의 경찰 병력과도 몸이 부셔질 정도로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싸워도 봤습니다. 우리 애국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서 안 되는 이부를 통과시키기 위해서 몸으로 신혜식 대표하고 함께 우린 천막도 쳐보고 별짓 다 해봤어요. 지금은 그나마 한기총 이렇게 대단히 큰 집회를 한다는 것은 과거에 이천십육 년도 십칠 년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는 집회 서울역에 나오면요, 안주머니에 태극기를 감추고 다닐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기울어진 언론과 세상에서도 우리는 살아봤거든요. 오늘은 많이 좋아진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 인력으로 내일 또 아까 조나단 목사님이 하시던 그러한 그 전진, 돌진, 이거는 중과부족이에요. 아까 전광훈 목사님의 진단이 맞습니다. 그래서 전광훈 목사님이 밤늦게라도 방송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영상 송출을 하면서 다시 내일 독려해서 많은 분들이, 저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나오리라고 봐요. 이 주말까지 저는 확실합니다. 예, 지금 여러분들 보세요. 아까 원체 많은 분들이 계셔서 그렇지 지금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분의 이가 갔지만 여러분들 등 뒤로 보세요. 엄청난 수가 남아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반드시 세상이 바뀐 겁니다. 예. 아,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어, 유튜브 방송이 일 인 미디어가 좀 쭉 와 있어요. 물론 신의 한수도 와 있고 또 김문수 티비도 와 있고 또 안중규 티비도 와 있고 그 외에 그리고 신의 한수보다도 훨씬 큰 황경우의 시사창고도 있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모습을요 다 실시간으로 이렇게 방송하고 모든 아, 또 해외 교민들까지도 보고 있기 때문에 용기 내시고 오늘 일정은 여기서 갈무리 하시고요. 편한 상황에서 담소를 나누셔도 되고 좀 눈을 붙이셔도 됩니다. 오늘 공식적인 한기총 주관의 집회 순서는 여기서 요 시간에 갈무리하고 내일 새벽으로 이어갈 것 같습니다. 신속하게 보수를 하겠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요. 네.
저 말씀 주세요. 예, 여러분들 정말 고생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왜 우리가 이겼냐, 왜 우리가 승리할 수뿐이 없냐를 말씀드립니다. 오늘 광화문에 오백만 넘게 나왔죠?
네!
그 모습을 본 우리 해외 교포들, 지방에 계신 분들, 미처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분들에게 용기를 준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우리는 그저 저자들이 말하는 적폐가 아니다 라는 거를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승리한 겁니다. 이 자리에 정말 많은 분들이 밤을 지새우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것 또한 세계사에 유례없는, 또 대한민국 헌정사에 유례없는 일을 여러분들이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모습이 우리 국민들 마음속에 각인될 겁니다. 나는 혼자가 아니었다. 나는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오늘 오백만 명의 국민, 국민 중에 한 사람이었다. 이게 바로 문재인을 무너뜨리는 힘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얼마나 괴로웠습니까? 얼마나 짜증이 났습니까? 저자들이 이 땅의 주인인 양, 이 땅의 모든 것을 가진 것인 양 떠들어댔지 않습니까? 조국이 그래서 앉은 겁니다. 끝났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기 때문에 끝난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담소 나누시고 뭐 집회 주관이 그렇게 되고 있으니까요. 예. 혹시 몸이 좀 힘들고 아프고 또 괴로우신 분들이 있어요. 억지로 참지 마십시오. 왜? 우리는 아프지도 말고 다치지도 말고 심지어 죽지도 말아야 됩니다. 문재인이 감옥에 끌려 들어가서 죄수 번호를 탈 때 그 모습을 볼 때까지는 우리는 절대 아프지 말아야 됩니다. 건강해야 됩니다. 오늘 하루가 한 번에 끝날 일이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됩니다. 계속 투쟁을 이어갈 겁니다. 맛있는 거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그리고 좋은 거 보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오늘 스트레스 풀렸습니까? 네! 풀렸죠? 여러분들은 분명히 이 자리에서 축복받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대대 후손들은 다 축복받을 겁니다. 여러분들의 피와 땀으로 대한민국이 지켜지고 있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이 연단을 좀 수리를 해야 되는데 전광훈 목사님께서 저에게 명령을 내리셔서 여기서 여러분들 지금 아까 방송을 하셔, 말씀을 하셨는데 일곱 시에 이게 교대를 지금 하면서 이 자리를 사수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자, 저는 지금 여러분들을 모시고 제가 새벽 일곱 시까지도 제가 이끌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어떻게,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니, 지금 여러분 안 가시려고 지금 여기 앉아 계신 거예요? 이야, 이거 참 대단하네. 그러면 자, 좋습니다. 저도 이 한 목숨 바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조나단 목사의 끈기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하나도 지루하지 않습니다. 그저 누워서 자고 싶어도 자다가 벌떡 일어납니다. 제 진가를 한번 보여주려면 일곱 시간은 제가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참나 이거. 하여튼 우리 어, 저는 레크레이션도 잘하고 싸움도 잘하고 찬송도 잘하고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올라와도 돼요? 어, 참 이거 이거 봐요. 내가 한다니까 올라와도 된다잖아. 박수 좀 쳐요, 박수.
이거, 이거 고친다는 사람이 잠들었대요. 그래서 뭐 내일, 내일 고친다니까 계속 고친다니까 예, 조나단 목사님 계속 이끌어 주세요.
아, 참나. 자, 다시 한 번 더 여러분 양손 높이 들고 기지개를 한번 피세요. 뒤로 주여 하면서 한번 피세요. 주여, 주여. 자, 어깨를 한번 돌려보세요. 자, 믿습니다 하면서 믿습니다. 저도 지금 어깨가 지금 아프거든요. 믿습니다. 자, 그러면서 양손을 높이 들면서 반짝반짝 하면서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게 반짝반짝이에요. 그게 다 어디 중풍 들린 것 같아. 자, 힘을 내서 반짝반짝. 자, 여러분 좌우 옆 사람 한번 축복하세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자, 저는 뭐 이제 오늘 보니까 지금 여기 보니까 철야를 하려고 앉아 계신 것 같으니까 저는 정말 여러분 그냥 이 철야 아까 가실 분 다 가라고 했으니까 여기 자 거의 지금 보니까 구십구 퍼센트가 오늘 전 목사님이 말씀 전한 거 보니까 다 아멘을 하시고 보니까 다 여기 목사님들, 집사님들, 장로님들, 성도님들이 앉아 계신 것 같아요.
이야, 이거 뭐 너무너무 살판 나는데 주저앉아 계세요. 그냥 괜찮아요. 저는 여러분들 계속 서 있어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힘을 주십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계속 떠들어도 다른 사람들은 목소리가 비척비척 가는데 제 목소리는 가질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에게 이 귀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우리 힘차게 먼저 우리의 피곤을 다 여러분들 떨쳐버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주님의 팔로 나를 붙들어.